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영생에 대하여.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다. 이 질문은 겉으로 보기에 아주 경건하고 진지해 보입니다. 무엇을 해야 합니까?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어떤 기준을 따라야 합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이 질문을 즉시 바꾸십니다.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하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이 대답은 언뜻 보면 질문을 회피하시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실상은 이 한 문장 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한 영생의 본질이 담겨 있습니다. 관원의 질문은 영생이라는 단어로 시작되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 없이도 도달할 수 있다는 전제가 숨어 있습니다. 무엇을 하면 내가 그것을 얻을 수 있을까? 선한 행동, 율법 준수, 도덕적 삶으로 영생에 이를 수 있다고 그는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의 질문을 근본부터 다시 세우십니다. 너는 선함이 무엇인지 아느냐? 그리고 너는 나를 누구라 부르느냐? 예수님의 대답은 그 자체로 복음의 정수를 담고 있습니다. 영생은 인간이 무엇을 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누구 안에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선하심은 행위 이전의 존재의 속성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시며 그분의 다스림 안에 거하지 않고는 참된 선도 참된 생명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종종 영생을 죽은 후 천국에 들어가는 상태로만 좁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영생은 더 깊고 더 본질적입니다. 요한복음 17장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정의하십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여기서 안다는 것은 단지 지식이나 교리를 뜻하지 않습니다. 존재적으로 하나님과 연결되고 관계적으로 그분 안에 거하며 전적으로 그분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상태가 곧 영생입니다. 즉, 영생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머무는 삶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하나님만이 선하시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분만이 영생의 근원이시며 영생은 그분 안에만 존재한다는 선언이기도 합니다. 결국 예수님은 관원의 질문을 다시 묻고 계십니다. 너는 나를 선하다고 불렀지만 정말로 나를 하나님으로 믿고 있는가? 너는 영생을 원한다 했지만 정말로 하나님 안에 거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가? 내가 말하는 선은 누구의 기준이며 영생은 누구에게 속한 것이라고 생각하느냐? 그 질문 앞에서 관원은 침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영생의 출발점은 하나님 자신입니다. 그분의 선하심을 고백하고 그분의 주권에 순종하며 그분을 따르는 자만이 영생을 얻습니다. 영생은 신앙의 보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주어지는 존재의 변화이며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삶의 질서입니다. 그 시작은 항상 이 고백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나이다.